네, 이야기 나온 지는 오랜데 참으로 성사가 안 나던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병. 자, 이번에는 정말로 양사 합병 작업이 속도가 날 전망입니다. 유럽연합 경쟁당국이 기업 결함 심사를 내년 이월 십사일까지 결론 내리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한항공은 지난달 삼 일 이씨의 아시아나항공 화물사업부 분리매각 계획 등이 포함된 시정 조치안을 제출했습니다. 이유 집행위 요청에 따라 심사에 필요한 추가 자료까지 제출을 마친 상태입니다. 대한항공 측은 이씨의 심사 중단 해제에 따라 향후 심사 진행 과정에 성실히 임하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승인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씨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병으로 유럽 항공 화물 노선의 경쟁 제한 우려가 있다면서 시정 조치를 요구한 바 있는데요. 이씨 측은 아시아나의 항공 화물사업부 분리 매각을 강력하게 주장했고, 대한항공은 지난달 삼 일 해당 내용을 담은 확정 수정안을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이씨 측은 보완 서류가 필요하다면서 심사 재개를 미뤄왔었죠. 자, 이제 대한항공은 이씨의 결합 승인 이후 미국과 일본 경쟁 당국으로부터 기업 결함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이유가 심사 일정을 구체화하면서 두 종목 동반 상승했는데요. 특히 아시아나가 장중 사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이 시장의 기대감을 반영했습니다. 합병 주인공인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외에도 진에어와 티웨이항공, 에어부산과 제주항공 모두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 올랐는데요. 이 합병 이슈 외에도 유가가 하락하면서 항공사의 연료비 부담이 완화할 것이란 기대감에 항공주들 부각을 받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유가는 미국 에너지업계가 원유 생산량을 늘린 것으로 나타난 데다 중국의 경기 둔화 우려로 원유 수요 감소 기대가 커진 덕에 하락했습니다. 자, 길었던 합병이 드디어 눈앞에 다가왔나 본데요. 합병 이후 항공권 주가들 꼼꼼히 체크하셔야겠습니다.